안녕하세요. 짱골프의 장필수 프로입니다. 오늘은 스윙에서 정확한 어깨 회전 동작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골프는 회전 운동이라고 하죠. 그만큼 이 회전 동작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약에 회전 동작이 정확히 잘 안 되는 분들이라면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골프 스윙은 회전 운동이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어, 그만큼 이 골프 스윙은 우리의 척추, 이 중심축을 그 자리에 잘 유지를 하면서 우리의 몸통을 그 척추가 각도가 변하지 않게 하면서 회전 동작을 해주면서, 어, 공을 치게 되는 그런 동작. 그렇기 때문에 이 회전 동작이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회전 동작이 잘 안 된다, 어, 잘못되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다면은 아마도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겁니다. 우선 첫 번째는 어깨 라인이 이렇게 있을 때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을 하실 때 왼쪽 어깨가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 아니면 더 너무 지나치게 내려가는 분들, 자, 이런 분들 또한 척추각이 정확하게 유지가 되지 않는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에서 어, 왼쪽 어깨가 이렇게 먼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지나친 in to out의 궤도를 그리면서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런 동작을 가지고 공을 치시는 분들이라면은 바깥쪽 방향으로 나가는 푸시볼이라든지 아니면 훅을 유발시킬 수 있는, 어, 그런 구질을 갖고 있게 될 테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 머리라든지 상체가 먼저 나가면서 이렇게 어깨가 덮어 들어오는 이런 식의 잘못된 회전 동작으로 공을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이라면은 백스윙 top에서 클럽이 지나치게 바깥쪽에서 내려오면서 out in 스윙 궤도를 갖게 되겠죠. 그렇다면은 지나치게 왼쪽으로 당겨지는 그런 pull shot이라든지 아니면 풀 슬라이스가 나게 되는 그런 안 좋은 결과들을 갖고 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연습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똑바로 서신 상태에서요, 이 클럽을 하나 내 양쪽 가슴 사이에 이렇게 수평으로 놓으시고 그 다음에 허리를 숙이면서 어드레스를 한번 취해 보세요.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취하시면 이 클럽 끝이 가리치는 지점이 있을 겁니다. 자, 그 부분에 가상의 점을 하나 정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 스크린 화면, 그 화면을 정했는데요. 자, 그 다음에는 클럽을 내 어깨 선에 맞춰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하면서 이 클럽 지금 그립, 그립 끝이 백스윙 시에 그 화면, 그 점을, 가상의 점을 가리키는 거죠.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하면서도 이 반대쪽 클럽 헤드 부분이 그 가상의 점을 이렇게 지나 나올 수 있도록 회전 동작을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백스윙을 하면서 이 그립 끝이 그 점을 가리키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하면서는 반대쪽 클럽 헤드가 그 점을 지나서 이렇게 피니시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어깨 회전을 연습을 하신다면 조금은 우리가 더 척추 각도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스윙할 때 그 회전 동작을 연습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아주 간단한 동작 같지만 척추각이 유지가 잘 안 되고 어깨 회전이 충분하게 되지 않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연습을 하셨을 때는 충분히 좋은 결과를 가져오시게 될 겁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조금 되셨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실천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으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연습 방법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